앉은 상태에서 일어나기. 건강한 다리로 일어났다가 앉기. 양발을 어깨 너비만큼 벌리고 허리를 편 상태에서 앉아서 시작합니다. 건강한 측 발은 한 발짝 뒤에 놓습니다. 몸을 앞으로 숙이면서 엉덩이를 들고 양쪽 무릎을 펴면서 일어납니다. 허리를 펴고 양쪽 발은 어깨 너비만큼 벌린 상태에서 무릎을 구부림과 동시에 천천히 앉아줍니다. 양측 다리로 일어났다가 앉기. 양발을 어깨 너비만큼 벌리고 허리를 편 상태에서 앉아서 시작합니다. 몸을 앞으로 숙이면서 엉덩이를 들고 양쪽 무릎을 펴면서 일어납니다. 허리를 펴고 양쪽 발은 어깨 너비만큼 벌린 상태에서 무릎을 구부림과 동시에 천천히 앉아줍니다. 마비 측 다리로 일어났다가 앉기. 양발을 어깨 너비만큼 벌리고 허리를 편 상태에서 앉아서 시작합니다. 마비된 측 발은 한 발짝 뒤에 놓습니다. 몸을 앞으로 숙이면서 엉덩이를 들고 양쪽 무릎을 펴면서 일어납니다. 허리를 펴고 양쪽 발은 어깨 너비만큼 벌린 상태에서 무릎을 구부림과 동시에 천천히 앉아줍니다. 건강한 다리로 일어났다가 앉기. 양발을 어깨 너비만큼 벌리고 허리를 편 상태에서 앉아서 시작합니다. 건강한 측 발은 한 발짝 뒤에 놓습니다. 몸을 앞으로 숙이면서 엉덩이를 들고 양쪽 무릎을 펴면서 일어납니다. 허리를 펴고 양쪽 발은 어깨 너비만큼 벌린 상태에서 무릎을 구부림과 동시에 천천히 앉아줍니다. 양측 다리로 일어났다가 앉기. 양발을 어깨 너비만큼 벌리고 허리를 편 상태에서 앉아서 시작합니다. 몸을 앞으로 숙이면서 엉덩이를 들고 양쪽 무릎을 펴면서 일어납니다. 허리를 펴고 양쪽 발은 어깨 너비만큼 벌린 상태에서 무릎을 구부림과 동시에 천천히 앉아줍니다.
마비 측 다리로 일어났다가 앉기. 양 발을 어깨 너비만큼 벌리고 허리를 편 상태에서 앉아서 시작합니다. 마비된 측 발은 한 발짝 뒤에 놓습니다. 몸을 앞으로 숙이면서 엉덩이를 들고 양쪽 무릎을 펴면서 일어납니다. 허리를 펴고 양쪽 발은 어깨 너비만큼 벌린 상태에서 무릎을 구부림과 동시에 천천히 앉아줍니다.